친구들 안녕. 아티공작소의 아티예요. 숑! 오늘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바로 슝 슝 슝 뿡! 폰토스 우주선. 와! 오늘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이렇게 멋있게 생긴 폰토스 우주선이에요. 탱크처럼 보이죠? 하지만 우주선이에요. 이렇게 옆에 날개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맞아요, 친구들. 이 탱크처럼 이 앞에서 미사일이 뿡뿡 나가는 아주 아주 멋있는 우주선이죠. 오늘 아티와 함께 이렇게 멋있게 생긴 폰토스 우주선 같이 한번 만들어봐요, 친구들. 그러면 잠깐 폰토스 우주선은 옆에 이렇게 둘게요. 아티 잘 만드는지 이렇게 감시하라고 이렇게 미사일을 아티 방향으로 했어요. <laughs> 둘 다 하니까 너무 무섭네요. 하나만 이렇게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폰토스 우주선은요, 색종이가 총 한 장이 들어가요, 친구들. 자, 그럼 한번 이제 아티와 함께 이 멋있게 생긴 폰토스 우주선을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 친구들. 알았죠? 우선은요, 이 폰토스 우주선은 색종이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반 접어야 돼요. 이렇게 아티처럼 반을 접고 펼쳐주세요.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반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잘 접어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펼치고요. 자, 이 상태에서요, 이 가운데 선에 맞게 삼각형을 반만 접어주세요. 슉, 슉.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접었으면요, 친구들 이제 다시 펼칠게요. 슉, 슉. 자, 펼쳤어요. 그쵸? 자, 펼친 다음에 한쪽을 잡고 여기 표시된 선, 우리가 아까 만들었잖아요. 이 선까지 쭉 가세요. 자, 이렇게 간 상태에서 맞아요, 친구들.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바깥쪽으로 접는 거예요. 자, 이쪽도 해야겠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 맞춰서 접고요. 그리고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슉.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길다란 칼 모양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요, 친구들, 한쪽만, 양쪽 중 마음에 드는 한쪽만 X자 접기를 할 거예요. 아티는 이쪽이 마음에 드니까 이쪽으로 X자 접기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슉 접고 펼치고, 자, 반대쪽도 또 한번 이렇게 접고 잘 눌러서 펼치고, 자, 그런 다음에 맞아요, 친구들. 이렇게 안으로 눌러서 꾹꾹꾹꾹 토끼귀를 만든 다음에 옆으로 펼쳐주면 이렇게 마름모 모양이 나와요, 친구들. 잘 이렇게 펴줘야 돼요. 잘. <laughs> 자, 이렇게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친구들. 보여요? 이쪽은 하지 않는 거예요, 친구들. 이쪽은 아직 손 대면 안 돼요. 아직 만지면 안 돼요, 친구들. 아티가 나중에 한 번에 같이 하면서 알려줄게요, 친구들. 자, 이 상태에서요, 이 한쪽을 잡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자, 그럼 삼각형이 되죠? 이 상태에서요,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하나, 꾹꾹꾹꾹 잘 눌러주고요. 둘, 다시 한번 꾹꾹꾹꾹 잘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아티처럼 잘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친구들. 보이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색종이를 뒤집을게요. 슉. 자, 뒤집었어요. 자, 뒤집었으니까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 몸통을. 자, 몸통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색종이를 잡고 이렇게 반만, 이 반까지만 이렇게 싹 접어보세요. 끝까지 해서 반 이렇게 이 뒤에까지 다 해야 돼요. 뒤에까지 다 슉. 이쪽도 마찬가지로 잘 당겨서, 자, 이렇게 반을 접었어요. 그쵸? 그런 다음에 자, 이쪽을 밖으로 뺄 건데요. 그냥 이렇게 접을 게 아니고 우리 많이 해봤죠? 이 안쪽 살살살살 살살살살 종이를 당겨서 이렇게 절반까지 반으로 밖으로 빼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잘 눌러주세요. 이래야 날개가 좀 더 길어져요. 안 그러면 너무 짧거든요. 자, 이렇게. 자, 이쪽 부분 보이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이죠? 자, 반대쪽 하면서 다시 보여줄게요. 자, 반대쪽을 이렇게 반을 접었어요. 그쵸? 끝까지 잘 접어야 돼요. 자, 다 접은 상태에서 바깥으로 살살살살 살살살살 당겨서 이렇게 나가게끔. 그 다음에 잘 눌러줘야 돼요. 슉, 슉, 자, 이렇게 아티처럼 잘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 이런 모양이 돼요, 친구들. 이만큼의 틈이 있어요. 틈. 자, 이거 틈 잊지 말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날개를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날개가 지금 이 선 있죠? 자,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밑에서 위로 접어주는 거예요. 아티처럼 이렇게 한번 접고, 이쪽도 이쪽 선에 맞춰서 아티랑 똑같이 잘하고, 아티랑 똑같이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러면 양쪽에 날개가 이렇게 모양을 잡아가고 있어요. 그쵸? 자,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요, 친구들, 이제 이 밑에 있는 부분 있죠? 이거를 X자 접기를 할 거예요. 근데 X자 접기를 어디까지 할 거냐면요, 지금 여기 보여요? 여기 우리가 접은 여기 지금 색깔이 다른 이 부분, 여기 끝까지만 가면 되거든요. 자, 보여줄게요, 아티가. 자, 이렇게 한번 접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돌리고 다시 반대로 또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잘 눌러주고, 자, 그런 다음에 색종이를 X자 접기를 이렇게 해서요. 좀 종이접기가 기니까 잘 눌러야 돼요, 친구들. 이걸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아래쪽도 X자 접기를 했어요, 친구들. 자, 이거를 색종이가 길고 그러니까 아티처럼 신경 써서 잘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완성이 돼요, 친구들. 보이죠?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내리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밑에도 완성이 됐어요, 친구들. 자, 여기까지 아티가 여기서 친구들 기다려 주려고요. 뭔가 기존에 접는 방식하고 조금 다르니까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아티가 여기서 친구들 기다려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 됐어요, 친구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요, 이제 색종이를 한번 뒤집어 볼게요. 하나, 둘, 셋, 숑. 자, 뒤집었어요. 뒤집었으니까 이제 뭐가 남았겠어요, 친구들? 맞아요. 결합이 남았어요. 자, 그러면 어디가 앞일까요? 여기가 앞일까요? 여기가 앞일까요? 여기가 앞이에요, 친구들. 자, 그러면 이 만들어진 거를 그대로 뒤로 꺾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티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꺾어주세요. 그냥 편하게 친구들이 꺾이는 만큼만 이렇게 아티처럼 꺾어주면 돼요. 아티는 꺾었죠? 이렇게. 자, 꺾은 상태에서 대포를 가만 놔둘게요. 일단은. 자, 왜냐면 결합을 해야 되니까. 자, 이제 뒤를 꺾어야 되는데요. 뒤쪽은요, 이렇게 돌려서 살짝 위쪽까지 이렇게 와야 돼요. 완전 짧게 짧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앞으로 이렇게 아티처럼요. 이 정도는 와야 돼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꾹꾹 눌러주세요. 뒤쪽을 꾹꾹 잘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꾹꾹꾹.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결합할 건지 잘 봐요, 친구들. 여기 보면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이 있죠? 아까 우리가 접었던 갈라지는 부분. 이 갈라지는 부분을 이 대포 사이에 끼우는 거예요. 보세요. 자, 이쪽을 들어서 한쪽을 끼고 이쪽을 들어서 한쪽을 끼고 그대로 덮는 거예요. 자, 덮은 다음에 꾹꾹 눌러보고 좀 풀릴 것 같다 그러면 뒤쪽을 조금 더 앞으로 당기면 돼요. 이렇게 당긴 다음에 또 눌러주세요. 결합은 항상 친구들이 원하는 데까지 이렇게 딱 맞게 해야 되니까요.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해요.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더 이상 빠지지 않아요. 그쵸? 자, 대포가 이제 빠지지 않게 잘 결합이 됐어요. 자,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모양을 좀 잡아볼게요, 친구들. 모양을. 자, 우선은 이쪽부터 좀 잡아볼까요? 모양을. 그쵸? 그게 낫겠죠? 자, 이쪽은요, 친구들이 여기를 끝으로 잡고요. 그냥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면 돼요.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잡혔고요. 자, 이제 날개를 한번 만져볼까요? 날개. 날개는요, 친구들, 이걸 잡고요. 그대로 옆으로 한번 옮겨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티처럼. 그럼 이렇게 돼요, 친구들. 그쵸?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요, 그대로 바깥으로 그대로 잡고, 종이를 잡고 바깥으로 그냥 이렇게 한번 더 접어주면 돼요. 조금 힘들겠지만 이 끝에 맞춰서 그대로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아티처럼. 그러면 자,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돼요, 친구들. 보이죠? 이 날개처럼 이렇게 돼요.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 굳이 이게 힘든 친구는 한 번도 안 접어도 돼요. 괜찮아요. 그냥 접어도 날개가 주름이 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펴져요. 아티처럼. 보이죠? 자, 이렇게. 힘든 친구들은 굳이 한 번 더 접을 필요 없어요. 안 접어도 돼요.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좀 펴볼게요. 그럼 이렇게 날개가 만들어졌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맞아요. 마지막으로 이 대포만 손을 볼게요. 솔직히 이 대포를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멋있잖아요. 그쵸? <laughs> 자, 대포는요, 이 앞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요, 이 옆쪽부터 시작해주면 좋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끝까지 간 다음에 가운데 선 근처에서 꺾어주면 돼요. 약간 우리가 칼 만들 때 하듯이 이렇게 하나. 자, 한쪽을 만들었으면 반대쪽은 쉽죠? 똑같이 만들어주면 돼요. 대칭되게 똑같이. 자, 이렇게 해서 둘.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잘 눌러주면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손을 좀 봐주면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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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더 이상 이상이 없으면 이제 친구들을 부르는 거예요. 친구들 일로 와. 자, 친구들이 왔어요. 그 말이 뭐예요? 맞아요, 친구들. 폰토스 우주선이 완성됐어요. 와! <laughs> 이게 만들다 보니까요, 친구들, 아티도 이렇게 계속 새로운 걸 개발해가면서 느끼는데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모양들이 우주선이나 미니카나, 아티가 보통 우주선하고 미니카를 많이 접잖아요. 접어도 접어도 정말 신기한 모양, 특이한 모양, 그리고 재밌는 모양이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친구들도 아티 영상 보면서 재밌는 거 만들어 보고 또 거기서 조금씩 바꿔서 친구들만의 멋있는 우주선이나 미니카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아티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아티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해주고요. 아티는 다음에도 친구들과 재밌는 영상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올게요. 알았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슝.